하나님 아버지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오는 은혜와 평강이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과 함께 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옆에 분들하고 인사 한번 하도록 할게요. 잘 오셨습니다. 네, 잘 오셨습니다. 날씨가 엄청나게 무덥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지난주에 이어서 우리 마태복음 13장에 나오는 천국 비유를 오늘 같이 묵상을 해보려고 합니다. 성경에 보면 천국이라고 하는 말이 참 많이 나와요. 보통 천국이 뭐냐 물어보면 죽어서 가는 하늘나라 정도로 우리는 생각하겠지만 성경은 좀 다른 이야기를 우리에게 들려줍니다. 특별히 천국이라고 하는 말이 가장 많이 나오는 성경책을 찾아보면 이 마태복음이 가장 많이 나오는데요. 여기에서 이 마태복음에서 찾아보면 천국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에게 가까이 찾아오기도 하고 나중에 오기도 하고 지금 여기에 임하기도 합니다. 이것 말고도 다른 표현이 아주 많아요. 천국은 들어가기도 하고 소유하기도 하고 상속하기도 하고 때로는 심지어 빼앗기기도 하는 것이 천국이라고 마태복음은 우리에게 설명합니다. 이렇듯 최소한 마태복음만 읽어도 천국은 매우 다양한 모습으로 우리에게 소개가 됩니다. 이거를 다 종합해보면 성경이 말하고 있는 천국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나라, 즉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세상이라고 그렇게 풀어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어제 배운 거예요. 조재천 목사님한테. 네. 이런 설명 이외에도 천국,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세상이 어떤 곳인지 예수님이 직접 설명해 주시는 특별한 곳이 이 마태복음에 있는데 그게 바로 마태복음 13장입니다. 여기에는 이미 여러분에게 몇 주에 걸쳐서 말씀했다시피 7개의 천국 비유가 나옵니다. 오늘은 그 중에서도 맨 마지막에 해당하는 3개의 비유를 함께 묵상해 보려고 합니다. 밭에 감추인 보배, 진주를 찾는 상인, 그리고 물고기 그물 비유, 이것이죠. 우선 좀 짧게 좀 한번 요약을 한번 해보도록 하죠. 예수님께서는 천국을 밭에 감추인 보와 좋은 진주를 찾는 상인이라고 먼저 비유를 하십니다. 이 두 가지 비유는 아주 짧아요. 그런데 아주 비슷하죠? 비슷하면서도 차이가 있어요. 비슷한 것은 둘 다 귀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진주든 보물이든 둘 다 발견하는 즉시 이 발견한 사람은 자기가 가진 모든 것을 즉시 다 팔아서 이것을 소유하려고 합니다. 그만큼 귀하다는 것이죠.
차이가 있다면 보화는 우연히 밭에서 발견됩니다. 진주는 최선의 노력을 다해서 돌아다니다가 그 끝에서 발견됩니다. 요 정도 차이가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세 번째 비유는 이 물고기 이야기는 지난주에 우리가 함께 묵상했던 가라지 비유와 아주 똑같습니다. 그래서 의인과 악인이 갈라지게 될 최후의 심판을 말하고 있는 것이 바로 이 세 번째 물고기 비유입니다. 주님께서는 이 세 비유를 한꺼번에 아주 짧게 말씀을 하시면서 이런 말씀을 해주세요. 천국이라고 하는 것은 우연한 기회에 만날 수도 있고 때로는 힘써 찾아야만 하는 것일 수도 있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좋은 예가 있죠. 베드로와 그 형제들이 예수님을 우연히 만나서 예수님의 제자가 됩니다. 예루살렘 성전에서 있던 시므온은 또 완전히 다르죠. 그는 평생을 메시아를 기다렸다가 아기 예수를 만나게 됩니다. 이처럼 천국이라고 하는 것은 뜻하지 않은 곳에서도 우연히 만날 수도 있고 때로는 최선을 다해서 맨 마지막에 만나는 곳이 천국이기도 합니다. 다만 중요한 게 있어요. 이 세 번째 비유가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는 건데, 천국을 발견했다고 해서, 하나님을 지금 만났다고 해서, 은혜를 체험했다고 해서 그냥 마음 놓고 그 자리에 눌러 앉으면 안 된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이것이 바로 마지막 이 물고기 비유가 우리에게 들려주고 있는 메시지입니다. 완전하고도 영원한 천국을 누릴 사람을 선별할 때가 온다는 것이죠. 그때까지 우리는 모두 다 인내하며 흔들리지 말고 신앙을 지키며 하나님의 뜻을 구하면서 살아야 된다라고 하는 말씀으로 이 세 가지의 비유를 우리가 읽어낼 수가 있습니다. 매우 선명하고 지당한 말씀입니다. 이렇게 선명한 메시지가 담겨있는 이 세 가지 비유이지만 이 비유를 좀 꼼꼼히 살펴보면 뭔가 찜찜한 구석들도 보입니다. 예를 들면 이런 거죠. 밭에서 보화를 발견을 했어요. 지나가다가. 그런데 그 보물만 들고 가면 될 일이지 굳이 그 땅을 매입하러 주인을 찾아 나섭니다. 그냥 가져가면 안 될까요? 예수님은 왜 이런 바보 같고 뚱딴지 같은 이야기를 들려주고 있는 것일까요? 게다가 마태복음 13장 51절을 읽어보면 예수님이 이 비유를 다 말씀하신 다음에 제자들에게 물어보죠. 다 이해했느냐? 그러니까 제자들이 뭐라고 해요? 그러합니다 라고 아주 당연한 듯이 다 이해하고 이 이상은 하나도 없다는 듯이 그렇게 답을 합니다.
제자들에게는 이상할 것 하나도 없는데 우리는 참 이상하게 들려요. 왜 그럴까요? 이유는 하나밖에 없는데 그것은 예수님이 살던 시대와 오늘 우리가 사는 시대가 다르다는 것, 그 차이입니다. 이 구절을 두고 매우 다양한 그 설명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시대적으로 전쟁이 수시로 발발하던 그런 흉흉한 시절이라서 땅에 보물을 묻어두는 일이 잦았는데, 보물 묻은 사람이 전쟁 나가서 죽거나 아니면 돌아와서 그 장소를 잊어버리는 때가 종종 생겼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 당시 로마법에 따르면 이 매장된 보물은 반드시 토지 주인에게 돌려주어야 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이 비유에서는 토지 주인에게 돌려주지 않고 토지를 사면서 보물까지 취득했다는 그런 설명으로 어떤 사람들은 이렇게 들려줍니다. 또 어떤 학자는 이렇게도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1세기라고 하는 이 팔레스타인이라고 하는 사회는요, 가족 단위, 자급자족 경제체제였습니다. 그래서 상거래 행위 또는 시장, 우리가 이야기하는 이런 시장 같은 게 거의 발달하지 않았던 시대인데요. 다만 이 상거래 행위를 하는 사람들은 아주 특정한 사람들만 이렇게 상거래 행위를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평민들이 어쩌다가 보물을 발견하기라도 하면 시장에 나가서 팔 수가 없고 그냥 집에다가 보관을 하다가 이웃들이 오면은 나 이런 거 있어 그러면서 반짝반짝하지 그러면서 보여주고 자랑하는 정도로 끝났다고 합니다. 아니면 이거를 아주 가까운 사람에게 물물 교환으로 바꾸든지 하는 식이었다고 합니다. 특별히 예수님의 이 비유 속에는 토지를 샀다라고 하는 말이 나오는데요. 이 당시 1세기에는 토지를 매입하는 행위는 평민들은 거의 불가능한 행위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이 비유를 놓고 어떤 학자들은 이거는 현실을 뒤틀은, 그 1세기를 뒤튼 하나의 풍자였다라고 설명하기도 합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이 왜 이런 풍자를 들려주셨냐? 천국이라고 하는 것은 평민도 역시 귀족처럼 힘을 가질 수 있는 곳이다 라고 하는 말을 했다는 것이죠. 여하튼 예수님이 살던 시대는 오늘 우리가 사는 시대와는 전혀 다른 시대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비유에는 그 누구도 반박할 수 없는 분명한 진리가 하나 담겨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천국은 매우 값지다라고 하는 것이죠. 여기에 하나 더 붙여보도록 하죠. 예수님의 보화를 발견한 장소가 밭입니다. 이 대목이 참 눈에 들어오는데요. 보화가 묻힌 그 땅은 사실 이 밭이라고 하는 것은 특별한 땅이 아니지요.
아마도 그 밭 위로 무수히 많은 사람들이 그 위를 걸었을 겁니다. 그 위를 걸어가면서 별별 생각 다 했을 거예요. 누군가는 그 밭 위를 막 걸어가면서 밥 먹을 생각만 했을 테고, 또 누군가는 아우 내 인생이 왜 이렇지? 라고 하면서 자기 인생을 한탄하면서 그 밭 위를 걸어갔을 테고, 또 누군가는 아무 생각 없이 멍하니 그 밭을 걸어갔을 겁니다. 그런데 자기들이 그렇게 걸어가는 땅 밑에 이렇게 값진 보화가 묻혔다는 걸 알았다면 어땠을까요? 아마도 이 사람들은 그 밭에 보화가 묻혔다는 것을 알았다면 불나게 그 밭을 가서 그 밭을 막 파헤쳤을 것 같아요. 그러면서 보물을 찾으려고 눈에 막 불을 켰을 것 같습니다. 예수님이 이 비유를 들려주신 이유가 바로 이것 아닐까요? 보물이 묻힌 밭, 그것은 다른 특정한 곳이 아니라 우리가 매일 오가는 길, 매일 만나는 사람, 매일 반복되는 일상, 그것이 바로 보화가 묻힌 밭이라고 하는 뜻일 겁니다. 그렇다면 천국의 보물이라고 하는 것은 멀리 있는 게 아니라 우리의 가장 가까운 곳, 가장 가까운 사람, 가장 일상적인 삶 속에 있다라고 하는 뜻으로 읽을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천국은 일상에 숨겨져 있습니다. 그러니 우리의 일상을 귀하게 살라는 뜻으로 이 첫 번째 비유를 우리가 읽을 수가 있겠죠. 두 번째 비유를 한번 볼까요? 진주를 구하는 상인 이야기죠. 방금 전에 우리는 감추인 보화 이야기에서 천국이라고 하는 것은 우연히 그리고 우리의 일상에서 가장 가까운 곳에서 발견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 진주 구하는 상인 비유에서는 정반대의 이야기를 우리에게 들려주죠. 천국이라고 하는 것은 최선을 다해서 찾아 나서야 하고 우리의 시간과 공을 다 들여서라도 발견해야 한다라고 하는 이야기가 이 진주를 찾는 상인 이야기에서 담겨 있습니다. 그러고 보면 이 밭의 보화라고 하는 비유와 첫 번째 비유와 두 번째 이 진주 비유는 굉장히 닮아있지만 다른 이야기를 들려주는 마치 이란성 쌍둥이 같은 느낌까지 우리에게 줍니다. 천국은 가까이서 우연히 발견되기도 하고 때로는 최선을 다해서 여기저기 찾으러 다녀야 된다라고 합니다. 물론 둘 다 발견하자마자 즉시 자기 전 재산을 바쳐서라도 가져올 만큼 귀하다라고 하는 그 메시지가 이 첫 번째, 두 번째 이야기에 다 담겨 있죠. 진주 이야기 조금 더 해보도록 하죠.
이 진주 비유를 당시 사회 문제로 좀 해석을 해보면 굉장히 도발적인 이야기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같으면 기업인이나 물건을 사고 파는 직업에 종사하는 사람들을 하나도 이상하게 볼 게 없지만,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1세기 이 팔레스타인이라고 하는 이 지역은요, 가정 단위 경제사회였습니다. 그래서 가정 안에서 자급자족을 다 하던 그런 사회였어요. 그러다 보니까 상인이라고 하는 직업은 매우 드문 직업이었고요. 종종 사회에서는 상인을 보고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부러운 직업이 아니라 저 사람은 신뢰할 수 없어 라고 하면서 낙인을 찍곤 했던 직업 중에 하나가 또 상인이었다고 합니다. 이건 비단 유대인들에게만 해당되는 건 아니었고요. 그리스 철학자 아리스토텔레스도 상인들이나 또는 이자로 재산을 불리는 사람들을 매우 천하게 여겼을 정도로 그리스 로마 문명권에 깔려있던 일반적인 통념이었다고 합니다. 그 이유가 매우 흥미로워요. 찾아보니까 그리스어로 새끼라고 하는 단어와 이자라고 하는 단어가 똑같은 말이더라고요. 토코스라고 하는 단어를 쓰는데요. 새끼라고 하는 것은 생명을 가진 생물이 생식을 통해서 낳을 때 아주 자연스럽습니다. 그런데 이자는 어때요? 이자는 돈은 생명도 없고 암수가 만나서 생식을 할 수도 없어요. 그런데 돈을 굴리면 어떻게 돼요? 거기서 이자가 생깁니다. 새끼가 생겨요. 그러니까 이걸 보고 고대인들은 무슨 생각을 했냐면, 야, 이거는 절대로 자연스러운 게 아니야. 이거는 창조주가 정한 세상의 원칙이 아니야, 원리가 아니야 라고 그렇게 생각을 했던 것이죠. 무생물에서 새끼가 나온다? 이런 일을 하는 사람들은 천하고 심지어 악할 수도 있다라고 그렇게 고대인들은 생각했던 겁니다. 여러분들 잘 아실 거예요. 중세 유럽에서 유대인들을 보고 뭐라고 이야기를 하냐면은 그 별명, 여러 가지 별명들이 있는데요. 그 중에 하나가 사악한 고리대금업자라고 하는 별명이 늘 붙어 다닙니다. 왜냐하면 중세시대 때 이 유대인들이 하던 일 가운데 하나가 바로 은행업이었거든요. 지금으로 따지면 그렇게 높은 이자율도 아니었다고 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중세 사람들은 이 유대인들을 볼 때마다 저 사람들은 사악한 고리대금업자다라고 불렀어요. 이유가 바로 이런 것이죠. 다시 성경으로 한번 돌아가 보도록 하죠. 제가 이 두 번째 이 진주 비유가 매우 도발적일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유는 간단해요. 천국은 착한 사람, 선한 사람만 발견할 수 있고 누릴 수 있다고 우리는 생각을 늘 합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이 비유를 통해서 그런 생각을 확 뒤집어 놓는 것 같아요. 아니야, 천국은 이자로 먹고 사는 사람도 들어갈 수 있어.
천국은 너희들이 지금 무시하고 천대하는 사람들도 들어갈 수 있고 누릴 수 있는 곳이야 라고 말입니다. 이 말을 우리말로 바꾸면 이렇게 될 수 있죠. 천국은 불완전한 사람 그리고 죄인들을 위한 곳이야 라고 말입니다. 이 두 번째 비유는 이렇게 모든 사람을 위해서 열려있는 그런 복음의 말씀이 될 수 있습니다. 여기서 하나 더 생각할 수 있어요. 예수님은 마태복음 13장 45절에서 천국은 마치 좋은 진주를 구하는 장사와 같다라고 말씀을 해주십니다. 천국은 마치 이것이다 저것이다 말하지 않고 진주를 구하는 장사와 상인과 같다라고 말씀을 하세요. 이 상인이 도대체 누구일까요? 우리는 이 비유를 읽으면서 늘 이 상인은 우리가 열심히 해야 될 우리의 모범을 보여주시는 이야기야 라고 우리는 늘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 상인은 우리가 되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죠. 하지만 예수님의 이 비유를 잘 들어보면 이 상인은 우리가 아니라 바로 우리를 찾고 있는 하나님일 수 있다라고도 읽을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그렇게 죄인인 우리를, 불완전한 우리를 계속해서 찾아다니시죠. 그러면서 당신의 아들의 생명을 내어줄 정도로 우리를 찾고 또 찾고 그리고 그렇게 우리를 사랑합니다. 예수님이 지금 이 비유를 지금 제자와 청중들에게 들려주고 있는데 그 상황을 한번 여러분들이 머릿속에 그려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수님은 이 말씀을 들려주면서 하나님이 바로 여러분들을 이렇게 좋은 진주를 찾듯이 찾고 있습니다 라고 말씀해주고 있는 건 아닐까요? 그리고 이 말씀이 2000년 전 제자와 그 예수님 앞에 있었던 그 사람들 뿐만 아니고 바로 오늘 우리에게 들려주면서 바로 여러분이 하나님이 찾고 있는 그 진주입니다 라고 말씀하신 것 아닐까요? 세 번째 비유로 한번 가보도록 하죠. 그물에 걸린 물고기를 물가에서 어부들이 좋은 것과 못된 것을 선별하는 이야기입니다. 이 비유의 뜻을 예수님이 명확하게 설명해 주시죠. 우리 함께 찾아볼까요? 49절 50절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13장 49, 50절 말씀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세상 끝에도 이러하리라. 천사들이 와서 의인 중에서 악인을 갈라내어 풀무불에 던져 넣으리니 거기서 울며 이를 갈리라. 아멘. 최종 심판에 대한 말씀입니다. 다시 이 세 개의 비유를 우리가 다 들었는데요. 이 세 개를 다시 한번 또 연결해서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다스리는 이 손길은 밭에 감추인 보화를 발견한 것처럼 우리 곁에 아주 가깝고 우연한 곳에서 매우 평범한 일상에서 체험될 수 있고, 그 반대로 진주를 찾아 나선 상인처럼 노력해서 체험할 수도 있다라고 하는 말이 됩니다. 게다가 마지막 물고기 비유를 여기까지 연결하면 지금 하나님 만났다고 안심하지 말아라 라고 하는 말씀으로 들립니다. 마지막 때 네가 어떤 곳에 서게 될지 두려운 마음으로 늘 깨어있는 마음으로 살아야 한다라고 하는 메시지로 이 세 개의 비유를 읽을 수가 있습니다. 하나만 더 말씀드리고 마치려고 합니다. 오늘 이 세 가지 비유에 등장하는 사람들의 직업을 한번 곰곰이 생각을 해보세요. 물론 첫 번째 그 밭에 감추인 보화라고 하는 이 비유에서는 사실 이 사람의 직업이 분명하지는 않습니다. 그냥 길 가던 사람일 수도 있고 아니면 뭐 농사꾼일 수도 있고 여러 가지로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데 밭이라고 하는 그 말이 나왔기 때문에 아마도 농부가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그 농부도 소작농이겠죠. 자기 토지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 아니고 남의 땅을 빌려서 임대해서 쓰고 있던 소작농이었을 겁니다. 그러고 보면 이 세 가지 비유에 나와 있는 사람들의 이 직업은 소작농, 상인, 어부가 됩니다. 다양한 직종이죠. 그런데 이 셋의 공통점이 있습니다. 1세기에 예수님이 살던 이 팔레스타인에서 이 세 직업들은 지지로도 가난해서 천대받던 사람들이 바로 이 직업의 사람들입니다. 주님이 이 비유를 들려줄 때 그 앞에 가난한 제자들이 있었고 또 마태복음을 듣던 최초의 청중들이 바로 이런 사람들 아니었을까 싶습니다. 당시 가난하다라고 하는 의미는 가족을 잃어버렸거나 가족의 지지 기반이 약해서 기댈 곳이 없는 사람들을 뜻하지요. 이런 사람들이 예수님의 비유와 말씀에 자주 등장합니다. 품삯 노동자, 어부, 소작농, 세리, 상인, 몸을 파는 여인, 병든 사람, 목자, 홀로 된 여인, 고아들 등등. 예수님 당시에 이 특정한 계급에 속한 권력자들을 제외하곤 이렇게 예수님 비유 또는 예수님이 만나는 사람들의 그 모든 사람들은 그야말로 지옥 같은 삶을 살던 사람들이 거의 대부분이었습니다. 예를 들어서 세금만 해도 그 종류와 세액이 이 당시에는 엄청났는데요. 로마 제국에 내야 하는 각종 세금, 또 분봉왕에 내야 되는 세금, 성전에 내야 되는 세금 등등 여러 가지 항목의 그 세금을 합쳐보면 일반인들이 내야 하는 그 세금이 총수입의 몇 퍼센트나 될까요? 70%에 육박했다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게 예수님 당시의 평민들의 삶입니다.
그러니 아무리 노력을 해도 현실은 나아지지 않았고 삶은 점점 더 늪에 빠지듯이 팍팍해져가고 삶의 가장 근간이 되는 가정은 계속해서 파괴되고 내몰리게 됩니다. 그 속에서 사람들은 점점 희망을 잃어갑니다. 그렇게 희망을 잃은 사람들, 생계가 어려운 사람들, 지지 기반이 없는 사람들이 예수님을 찾아 나섭니다. 그리고 그런 사람들에게 주님이 바로 이 천국의 비유를 들려주신 것이죠. 자기 땅을 갖고 싶어하는 소작농, 사기꾼이라고 욕받이로 살고 있던 상인들, 절대 빈곤의 삶을 살던 어부들, 이들로 대표되는 모든 가난한 사람, 삶의 지지 기반을 잃은 모든 사람에게 주님이 이 비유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어루만지심이 바로 당신에게 있습니다. 당신이 매일 걸어가는 그 일상의 밭에서 보물 같은 하나님의 손길을 우연히 만날 수도 있고, 하나님을 힘써 찾는 사람에게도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만나주실 것입니다. 다만 지금 만난 하나님의 손길과 그 도움에 만족하지 마십시오. 우리가 사는 세상과 교회 안엔 여전히 선한 사람과 악한 사람이 뒤섞여 있습니다. 세상 끝날에 바로 당신이 하나님의 선택을 받는 복된 사람, 말과 행동, 성품이 언제 어디서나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으로 드러나길 바랍니다. 하늘아버지께서 우리 모두에게 천국의 기쁨으로 채워주실 것입니다. 라고 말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바라기는 이 천국의 복된 위로가 저와 여러분에게 가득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키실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놓고 잠시 침묵하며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주님, 우리가 사는 삶의 모든 자리에서 하나님의 온기 가득한 천국이 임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우리 가운데 함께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기도드립니다.